안녕하세요, 헬로라멘입니다. 1차로 빌드업을 어제 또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관련해서 알려드릴 겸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먼저 매핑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매핑이 많이 시원시원해졌거든요. 데미지도 많이 세졌고, 그래서 매핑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환수가 어저께까지 제가 망령을 4마리를 소환하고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왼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총 망령이 8마리 소환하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소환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제 빌드 특성상 원래 좀비랑 수호자 기동이 딜을 하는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망령의 수가 <clears throat> 2배가 된 만큼 DPS도 한 그 정도 오르지 않았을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확인해 본 것은 아니고, 제가 지금 빌드를 바꾸고, 빌드를 바꿨다기보다 이제 1차 빌드업을 하고 나서 이 skill gem들 레벨업을 아직 다 안 올려놓은 상태여가지고 조금 더 tanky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활력 버프를 쓰고 있어요. 보스들도 이전에 비해서는 좀 좋아졌을 거예요. 지금 여기에 특성이 이제 보스 생명력 42% 증가가 있는 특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꽤나 보스를 잘 잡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어떤 빌드업을 했는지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투구를 바꿨습니다. 이 투구가 악령군주 뼈의 관이 이번 시즌에 들어서 살짝 개편이 됐는데요. 지금 원래는 망령 소환수를 2마리 더 추가해주는 그런 투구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번 시즌에 들어오면서 장착된 무시무시한 눈 주얼 하나당 망령 최대치 플러스 1이 돼서 지금 저는 총 4마리가 플러스가 된 상태입니다. 어제까지 총 4마리를 뽑고 있었으니까 이제 여기 4마리에 새로운 4마리까지 해서 8마리를 뽑게 된 거죠.
가격은 상당히 비쌌었어요. 처음 첫날인가에는 한 80딥인가 해서 아, 이건 못 쓰겠다 싶었는데 지금 오늘 제가 구매할 때만 하더라도 한 7딥, 8딥 이 정도에 구매했었어요. 값이 빠르게 내려가고 있어서 혹시나 돈이 부족하신 분들도 조금 기다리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이게 1차로 이제 가장 큰 빌드업 중 하나였고, 그 다음에 장갑을 바꿨습니다. 장갑을 보시면 냉각 지역에 있는 적들이 받는 피해 35% 증가가 있는데요. 지금 이 서리방패로 냉각지대를 생성하면 그 냉각지대 이 안에 있는 적들은 받는 번개 피해가 35% 증가하게 됩니다. 이 소환수들이 주는 피해가 번개 피해다 보니까 이제 그만큼 데미지가 증가되겠죠. 그리고 벨트, 연계의 조임새 어둠에 대한 경외라는 벨트를 꼈는데요. 벨트에 장착된 심연주열의 효과가 91% 증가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 necromancer들이 많이 사용하는 벨트예요. 대부분의 necromancer들이 이 무시무시한 눈주얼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눈주얼을 두 개를 박을 수가 있어서 많이 사용하는 벨트입니다. 네, 이번 빌드업은 여기까지였고요. 눈주얼들을 많이 장착해놨습니다. 눈주얼들은 딱히 정답이 있다라기보다도 본인이 필요한 능력치들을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탱킹을 좀 챙기겠다고 생명력과 에너지 보호막이 무조건 들어있는 거를 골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두 원스 저항이라든가 아니면 4초 이내에 소환수 스킬을 사용한 경우 소환수 피해 증가 이런 거를 붙여있는 거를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네, 본인이 필요하신 <clears throat> 이렇게 뭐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이 구글에다가 POEDB 무시무시한 눈 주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첫 번째 나오는 여기 들어오시면 이 무시무시한 눈 주얼에 붙을 수 있는 적조와 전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고 본인이 필요하신 거를 검색하셔서 거래소에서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해 주신 것 중에 전체 채팅이 안 보인다 라고 해주신 분이 있으셨는데 어제 알려드린 것처럼 글로벌 6666을 치고 들어오시면 여기 전체가 꺼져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제 전체 채팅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채팅을 치실 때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치는 게 아니고 여기 부분을 눌러서 전체를 선택해 주신 다음 이 샵이 있는 상태에서 LF, 문, 댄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이런 식으로 지금 바로 초대가 오죠. 네. 일단은 초대해 주셨으니까 저는 한번 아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초대해 주시면 저는 보통 가가지고 아마 이분이 초대해 주셨겠죠.
여기 오셔서 모독 스킬을 사용하시고요. 그다음 여기서 이제 A키를 눌러서 시체를 찾고 소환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달의 무늬가 뜬 걸 보실 수 있으시죠? 보통 전 이렇게 되면은 이제 거래까지 걸어서 보답을 한 1카오스 정도 드리고, 그다음 감사하다고 이제 또 하고 이제 가는 편입니다. 그렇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